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성도님, 영혼의 샘물 은혜의 자리에 오심을 축복합니다. 사랑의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오늘도 주님의 <laughs> 은혜로 새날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가 주님의 선하신 인도하심 가운데 기쁨과 소망과 생명의 길을 걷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으로 다가오시는 주님을 새롭게 만나며 또 말씀으로 우리의 삶이 생각이 새로워지고 또 든든하게 믿음 위에 세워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걸음걸음이 하나님의 선하신 인도하심 안에 복되고 아름다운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신명기 십오 장 <clears throat> 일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입니다. 매칠 년 끝에는 면제하라. 면제의 규례는 이러하니라. 그의 이웃에게 꾸어준 모든 채주는 그것을 면제하고 그의 이웃에게나 그 형제에게 독촉하지 말지니 이는 여호와를 위하여 면제를 선포하였음이라. 이방인에게는 네가 독촉하려니와 네 형제에게 꾸어준 것은 네 손에서 면제하라. 네가 만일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만 듣고 내가 오늘 네게 내리는 그 명령을 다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신 땅에서 네가 반드시 복을 받으리니 너희 중에 가난한 자가 없으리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허락하신 대로 네게 복을 주시리니 네가 여러 나라에 꾸어줄지라도 너는 꾸지 아니하겠고 네가 여러 나라를 통치할지라도 너는 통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신 땅 어느 성읍에서든지 가난한 형제가 너와 함께 거주하거든 그 가난한 형제에게 네 마음을 완악하게 하지 말며 네 손을 움켜쥐지 말고 반드시 네 손을 그에게 펴서 그에게 필요한 대로 쓸 것을 넉넉히 꾸어주라. 삼가 너는 마음에 악한 생각을 품지 말라. 곧 이르기를 일곱째 해 면제년이 가까이 왔다 하고 네 궁핍한 형제를 악한 눈으로 바라보며 아무것도 주지 아니하면 그가 너를 여호와께 호소하리니 그것이 네게 죄가 되리라.
너는 반드시 그에게 줄 것이요 줄 때에는 아끼는 마음을 품지 말 것이니라. 이로 말미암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하는 모든 일에 일과 네 손이 닿는 모든 일에 네게 복을 주시리라. 땅에는 언제든지 가난한 자가 그치지 아니하겠으므로 내가 네게 명령하여 이르노니 너는 반드시 네 땅 안에 네 형제 중 곤란한 자와 궁핍한 자에게 네 손을 펼지니라. 네 동족 히브리 남자나 히브리 여자가 네게 팔렸다 하자. 만일 여섯 해 동안 너를 섬겼거든 일곱째 해에 너는 그를 놓아 자유롭게 할 것이요. 그를 놓아 자유롭게 할 때에는 빈손으로 가게 하지 말고 네 양무리 중에서와 타작마당에서와 포도주 틀에서 그에게 후히 줄지니 곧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복을 주신 대로 그에게 줄지니라. 너는 애굽 땅에서 종되었던 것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속량하셨음을 기억하라. 그것으로 말미암아 내가 오늘 이와 같이 네게 명령하노라. 종이 만일 너와 네 집을 사랑함으로 너와 동거하기를 좋게 여겨 네게 향하여 내가 주인을 떠나지 아니하겠노라 하거든 송곳을 가져다가 그의 귀를 문에 대고 뚫으라. 그리하면 그가 영구히 네 종이 되리라. 네 여종에게도 그같이 할지니라. 그가 여섯 해 동안의 품꾼의 삯에 배나 받을 만큼 너를 섬겼은즉 너는 그를 놓아 자유하게 하기를 어렵게 여기지 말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범사에 네게 복을 주시리라. 네 소와 양의 처음 난 수컷은 구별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께 드릴 것이니 네 소의 첫 새끼는 부리지 말고 네 양의 첫 새끼의 털은 깎지 말고 너와 네 가족은 매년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먹을지니라. 그러나 그 짐승이 흠이 있어서 절거나 눈이 멀었거나 무슨 흠이 있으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 잡아들이지 못할지니 네 성중에서 먹되 부정한 자나 정한 자가 다 같이 먹기를 노루와 사슴을 먹음 같이 할 것이요 오직 피는 먹지 말고 물같이 땅에 쏟을지니라. 아멘. 자, 오늘 말씀에서는 아, 이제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아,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키는 아주 중요한 아, 그들의 삶 가운데 굉장히 중요한 법을 아, 선포하고 있습니다. 자, 일 절에서는 매 칠 년 끝에는 면제하라 이렇게 돼 있어요. 면제하라, 칠 년 끝에. 그래서 보통 이것을 이제 면제년이라고도 하는데, 아, 칠 년마다 칠 년 끝에 이렇게 하는 이 면제년은 레위기에 나오는 안식년과 그 의미가 같은 내용입니다.
면제하라라는 것은 탕감하라라는 거죠. 다 어, 없는 것처럼 탕감하라. 탕감한다는 것은 굉장히 어떤 재산, 재물과 관계된 그러한 용어이기도 하죠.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는 매 칠 년마다 그들이 해야 할 면제, 탕감에 관한 내용입니다. 아, 크게는 재물 자체에 관한 것이기도 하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예, 종에 관한 면제 규례입니다. 자, 이 절에 면제 규례는 이러하니라. 그의 이웃에게 꾸어준 모든 채주는 그것을 면제하고 그의 이웃에게나 형제에게 독촉하지 말지니 이는 여호와를 위하여 면제를 선포하였습니다. <clears throat> 자, 면제하라는 것은 탕감해 주는 거예요. 그런데 칠 년째 되었을 때 매 칠 년 끝에 어, 채권자인 너는, 채주인 너는 그 모든 빚을 탕감해 주라는 겁니다. 칠 년 되는 해에 모든 것을 탕감하고 형제에게 그것을 갚도록 독촉하지 말라라는 것이죠. 예, 처음에는 그의 이웃이나 그 형제라고 했어요. 그래서, 어, 어, 그는 너의 동족이다라는 점을 부각시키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는 여호와를 위하여 면제를 선포하였습니다. 여호와를 위하여라고 되어 있는데 여호와에 의해서 하면 여호와께서 정하신 그때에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이는 여호와께서 정하신 면제의 규례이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clears throat> 자, 레위기 안식년에서는 주로 토지에 관한 것이었어요. 그래서, 어, 그 안식년이 될 때 토지 경작을 멈추게 하죠. 일을 멈추는 겁니다. 모든 것이 멈춰지는 것이라고 하면 신명기에 나오는 이 면제년은 그러한, 어, 그 초점이 어떤 빚에 대해 탕감해 주는 것입니다. 자, 안식년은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매, 어, 정해진 그 해가 되면 온 나라가 같이 안식년을 지키게 되는 것인데, 면제년은, 면제년은 그것과는 조금 다릅니다. 매 칠 년 끝이라고 되어 있어서 칠 년마다인 것은 똑같은데 그 시점에 따라서 다른 겁니다. 그러니까, 어, 시작된 그 시점으로부터 칠 년째 되는 해가 면제년에 해당되는 것이죠. 종이 되었다 그러면 종이 된 후 칠 년째 되는 해에 종으로부터 자유케 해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안식년은 정해져 있어서 국가 전체가 같이 돌아가는 거고, 이 면제년은, 어, 다 그 개별적으로 상황에 따라 다른 거죠. 시기가. 그래서 그 칠 년째 될 때에 이렇게 하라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내 손에서 면제하라. 그래서 탕감해주고 그 빚을 완전히 면제해 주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 절 오 절, 네가 만일 여호와 하나님 말씀만 듣고, 그래서 말씀만 듣고는 반드시 말씀을 들어서라는 뜻이에요. 강조의 표현입니다. 말씀만이라고 되어 있는데 말씀을 반드시 듣고 네게 내리는 명령을 다 지켜 행하면, 자, 하나님의 모든 명령에는 무엇이 있다 그랬어요? 약속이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이 주신 이 면제년을 다 지켜야면 어떻게 해주십니까? 네게 기업으로 주신 땅에서 네가 반드시 복을 받으리니 너희 중에 가난한 자가 없으리라. 자, 그러니까 이 면제년에 관한 규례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 가운데 가난한 자가 없게 되기를 경제적 약자를 돌보고, 그래서 그들이 경제적으로 영원히 흙수저가 아니라 경제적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그래서 가난한 자가 없도록 하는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의 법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이 규례를 너희가 지켜서 행해라. 이것이 나라가, 사회가 건강해지는 길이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육 절은 이것이 국가적인 그러한 모습으로 바뀌죠. 여호와께서 네게 허락하신 대로 네게 복을 주실 것이다. 네가 여러 나라에 꾸어줄지라도, 여러 나라에 차관도 주고 <laughs> 이렇게 하는 거, 그렇게는 하겠지만 내가 그들로부터 꾸지는 않을 거다. 내가 여러 나라를 통치하면 하지 통치를 받지는 않을 것이다. 결국 국가적인 국력과 국부가 형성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라가 하나님 앞에서 강건하여지는, 그리고 부유하여지는 그러한 하나님의 규례임을 알 수 있어요. 자, 칠 절부터, 칠 절에서는 이제 가난한 형제와 함께하는 것이죠. 네게 주신 땅 어느 성읍에서든지 가난한 형제가 너와 함께 거주하거든. 그렇습니다. 어디서든 가난한 사람들이 있죠. 그 가난한 형제에게 네 마음을 완악하게 하지 말고 네 손을 움켜쥐지 말라. 가난한 형제를 향하여 네 마음을 완악하게 하지 말고 인색하게 하지 말라는 거죠. 너그럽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을 돌보라는 거예요. 내 손을 움켜쥐고 내가 재물 그거 다 네가 움켜쥐고 너 혼자 갖지 말라라고 하는 것이에요. 돌봐야 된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팔 절에 보니까 네 손을 그들에게 펴서 움키지 말고 펴서 그 필요한 대로 넉넉히 주어라. 필요한 대로 넉넉히 구워 주어라. 필요한 대로 그들에게 주라라는 것이죠. 돌봄과 자비는 넉넉해야 합니다. 돌봄과 자비는 인색함으로는 할 수 없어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렇게 서로 돌봄의 그러한, 어, 섬김의 삶을 살기를 원하고 기대하셨던 것이죠. 그러므로 그들은 혹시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어요. 면제년이 가까이 오면 이제 칠 년째가 되면은, 어, 모든 것을 탕감해 줘야 되니까 이 고용한 주인 입장으로서는 어, 그러한 경제 어떤 자원이 없어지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화가 날 수가 있어요. 그리고 계산할 수가 있어요. 자기가 손해보게 되니까. 그래서 구절에 보니까 면제년이 가까이 왔다 하고 네 궁핍한 형제를 악한 눈으로 바라보며. 자, 궁핍한 형제, 면제년이 가까웠으니까 너는 이제 자유하게 되고 이제 탕감받게 되니까 너에게 잘 해줄 수 없어 라고 한 그런 마음을 갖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서 궁핍한 형제를 악한 눈으로 바라보지 말고 아무것도 주지 아니하면 그가 너를 여호와께 호소할 것이다. 그렇게 하면 안 된다. 그가 살아갈 수 있도록 해줘야 되는 것이에요. 그가 넉넉히 살아갈 수 있도록 돌봐야 한다는 것이죠. 너는 반드시 그에게 줄 것이다. 무엇에 따라? 필요에 따라 주라는 것이죠. 그가 필요한 대로라고 했어요. 우리가 도움을 줄 때 중요한 것은 내 관점이 아니라 도움을 받는 사람의 입장에서 봐야 합니다. 그들에게 필요한 점을 따라서 전도할 때에도 need base 어, 전도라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필요한 것이 뭘까? 그들에게 어, 필요한 게 뭘까? 그것을 가지고 전도의 접촉점을 만들어가는 거죠. 선교도 그러한 점이 있어요. 바로 이와 마찬가지예요. 그들의 필요를 따라서 그를 돌보고 나누고 공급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지 않으면 그들이 여호와께 호소하면 하나님께서 그것에 대해 너에게 죄를 물을 것이다 라고 하는 말씀이죠. 그러므로 반드시 그에게 주고 나누어 줘라. 아끼는 마음 품지 말아라. 여호와께서 네가 하는 모든 일과 네 손이 닿는 모든 일에 네게 복을 주시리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니 그렇게 나누고 베푸는 손길에 하나님은 복을 주신다라고 말씀하셔요. 십일 절 땅에는 언제든지 가난한 자가 그치지 아니하겠으므로 내가 네게 명령하여 이르노니 너는 반드시 네 안에 네 땅 안에 형제 중 곤란한 자와 궁핍한 자에게 네 손을 펼지니라. 네가 사는 동안 가난한 자는 있게 마련이냐. 그러니 반드시 네 손을 펴라. 움켜잡지 말라. 나누어라. 곤란한 자와 궁핍한 자, 사회적 약자, 경제적 약자를 돌봐주어라 라고 하는 것이죠. 가난의 이유에 대해서는 묻지 않아요. 아, 게으르니까 내가 가난한 거지, 내가 잘못한 거지, 뭐 그것이 아니에요. 가난한 자에 대해서 마땅히 그와 같은 책임의식을 가지는 것입니다. 개인적으로, 사회적으로, 국가적으로 책임의식을 가져야 돼요. 가난한 자에 대한 배려와 나눔과 베품이 너무나도 중요함을 알 수 있어요. 이것이 하나님의 법이에요. 이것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자녀들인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야 할 어떻게 보면 경제적 원리라고도 할 수 있어요. 나눔과 베품이죠. 그리고 그들의 필요함을 따라서 도와주는 것. 자, 이렇게 할 수 있는 근거는 뭐예요? 하나님의 사랑이죠. 하나님이 너희를 사랑하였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뒤에 보면, 어, 이러한 말씀이 또 다시 언급되고 있어요. 자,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회복시키시는 하나님, 돌보시는 하나님, 거룩한 아름다운 사랑의 공동체로 세워지기를 기대하시는 하나님을 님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어요. 자, 사 절 오 절에서는 너희 중에 가난한 자가 없으리라 라고 했는데 십일 절에 보니까 가난한 자가 그치지 아니하리라, 그래서 서로 반대가 되는 게 아닌가라고 볼 수도 있어요. 하지만 가난한 자가 있을, 있는 사회에서 그들을 돌보고 배려하게 되면 가난한 자의 궁핍함이 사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사회가 회복되어 가는 것이죠. 가난한 자가 또 있어요. 또 그렇게 하면 되는 거죠. 계속. 사회가 이와 같이 경제적 약자를 돌보는 사회가 건강한 사회고 좋은 사회인 것이죠. 그러니까 국가는 이러한 것들을 할 수 있어야 돼요. 이게 진짜 정치를 잘하는 거죠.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와 같은 아름다운 삶을 명령하신다. 자, 십이 절부터는 이제 종의 경우입니다. 종의 경우. 물론 이제 앞의 내용과도 마찬가지이긴 해요. 그래서 그들의 형제가 가난하다라고 할 때 이 가난한 사람들은 또 종이 대부분이겠죠. 그래서 이와 같이, 그래서 그들을 함부로 대하지 말라, 뭐 이러한 것이겠죠. 자, 십이 절에 보니까 종은 여섯 해 동안 섬겼다고 하면 일곱째에는 자유롭게 해줘야 한다. 자유롭게 해줘야 된다. 자, 종이 되는 경우는 원래 이스라엘 백성들은 같은 동족을 종으로 삼을 수 없습니다. 노예로 삼아서는 안 돼요. 그들은 이집트의 노예였다. 자유 해방을 얻었기 때문에 누구도 노예로 다시 삼아서는 안 돼요. 그런데 살다 보니 경제적으로 너무, 어, 열악해지고 힘들어서 그렇게 종으로 밖에 될 수 없는 상황이 생겨서 종이 되는 경우가 있었고, 때로는 어떤 큰 범죄를 저질렀을 때 그에 대한 대가로 종으로 전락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어쨌든 어떠한 모양으로 종이 되었든 중요한 것은 여섯째 동안 섬겼다고 하면 일곱째 되는 해에 자유롭게 해줘야 된다. 이것도, 어, 안식년과는 달리 종이 된 다음 종이 된 그 시점으로부터 이제 칠 년째 될 때 그렇게 자유롭게 해줘야 한다. 자, 그런데 그렇게 자유롭게 할 때, 어, 이 종이 그렇게 갑자기 그렇게 해주면은 종으로서 이 집에서 일하면서 먹고 살았는데 먹을 길이 없죠. 그래서 그를 그렇게 내보낼 때는 빈손으로 가게 하지 말라. 빈손으로 가게 하지 말라. 후하게 주라는 거야. 십사 절에 보니까 그에게 후히 줄지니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복을 주신 대로 그에게 주어라. 후한 지원금을 줘라. 요즘으로 말하면 퇴직금을 아주 넉넉히 주어라.
일 년 살 정도는 주어야 되지 않겠냐. 이러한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그 이유가 뭐예요? 십오 절. 애굽 땅에서 종되었던 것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속량하셨음을 기억하라. 너희는 하나님이 구원해 주셔서 자유를 주시고 이 약속의 땅으로 인도해 주신 백성이야. 그거 잊으면 안 돼. 계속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계속해서 강조되는 겁니다. 누구였는지, 너희가 어떻게 속량을 얻었는지 잊어버리면 안 돼. 그래서 너희 가운데 종이 있으면 안 돼. 자유를 줘야 한다. 하나님 너에게 주신 그 사랑과 은혜를 너희도 베풀어야 된다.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닮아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종이 만일 너와 네 집을 사랑함으로 너와 동거하기를 좋게 여겨. 자, 그런데 이 종이 나가면 정말 살 길이 전혀 없어요. 그리고 아니면 또 종은 아, 이 집에서 이 주인이 너무 좋아서 이 집에 그냥 계속 종이 되고 싶은 경우가 있어요. 자발적으로 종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한시적인 종이 아니라 이젠 내가 종이 되겠습니다 하면은 이것은 어, 영구적인 종이 되는 것이죠. 그렇게 되면 종신 노예가 되는 셈이에요. 그렇게 본인이 원할 경우는 어떻게 합니까? 십칠 절에 보니까 송곳을 가져다가 귀를 어, 문에 그 나무의 기둥에 대고 귀를 뚫어라. 귀를 뚫었다라고 하는 것은 종신 노예의 표지가 되는 것이에요. 또한 귀를 뚫었다고 하는 것은 그 주인에게 영원의 끝까지 어, 순종하고 따르겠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도 포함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가 그렇게 일한 것에 대해서 어, 충분히 베풀 뿐만 아니라 원하는 자는 그렇게 세우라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가 여섯 해 동안 품꾼의 삯에 배나 받을 만큼 너를 섬겼은즉 그가 너에게 그렇게 충성되게 일하였으니 그를 자유롭게 하는 이 면제년을 지키는 것을 반드시 해야 한다. 그리고 그에 대해서 충분하게 후하게 대줘야 한다 라고 하는 거죠. 그리하면 여호와께서 네 범사에 복을 주실 것이다. 자, 이제 십구 절에서 이십삼 절은 처음 난 것에 대한 규례, 규례입니다. 어, 양이든 소든 처음 난 것은 하나님의 것이에요. 하나님의 것, 첫 것은. 자, 이것은 무엇인가 하면 첫 것을 하나님께 드린다고 하는 것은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이라고 하는 믿음의 고백이고 헌신입니다. 또 이것은 구별되는 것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첫 것을 구별함으로 나머지 모든 것들이 다 구별되는 대표성을 지니기도 하죠. 그러니 처음 난 것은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이것은 아주 잘 그대로 보존해야 합니다. 그래서 소가 첫 새끼를 낳았을 때는 그거 부리지 말고, 일 시키지 말고 부리지 말고, 또 양의 첫 새끼는 털도 깎지 말아라. 그래서 처음 난 수컷은 다 하나님의 것이니 처음 난 것은 잘 온전하게 보존해야 한다. 자, 그렇게 되면 이제 그렇게 될 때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 매년 그 처음 난 것을 잘 지키고 있다가 택하신 곳 성소가 되겠죠. 그곳으로 가서 여호와 앞에서 먹을지라. 원래 처음 난 것은 제사장 소유였습니다. 제사장에게 주어야 했어요. 그런데 여기서 보니까 어, 그 너희가 가족이 또 먹으라 그랬으니까 처음 난 것에 제사장 몫을 떼어놓고 또 나머지는 가족이 함께 하나님 앞에 제물로 드리며 먹으라 라고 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함께 에, 누리는 그러한 어, 평화와 또 기쁨을 표현하고 있죠. 그런데 만약에 처음 난 것이 흠이 있다. 그것은 하나님께 드릴 수 없어요. 흠이 있는 것은 하나님께 드릴 수 없으니까 성소로 가져오지 말고 너희가 사는 그 성에서 그냥 그것을 잡아서 <laughs> 함께 나누면 된다. 여호와께는 드리지 못하지만 성중에서 그렇게 먹으면 된다. 그래서 누구나 다 같이 어떤 사람이든 제외된 사람 없이 함께 나누어 먹어야 한다. 여기에서도 어떻게 보면 음식에 관한 것이지만 어, 굶는 사람이 없이 누구나 함께 다 나누어서 먹도록 하는 그런 아름다운 규례입니다. 이때에도 앞에서 우리가 본 것처럼 피는 먹으면 안 된다. 피에는 생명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것은 생명의 주님이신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피는 땅에 그대로 쏟아야 한다라는 말씀입니다. 자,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죠. 자, 우리는 오늘 말씀을 보면서 어, 하나님의 경제정책이라고도 할 수 있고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기대하시는 그러한 어, 삶의 어떤 규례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보면서 사랑과 은혜는 흘러가야 한다 라고 하는 점을 생각해 봤어요. 사랑과 은혜는 흘러가야 한다. 자, 오늘 말씀에서 중요한 핵심은 무엇이었어요? 너희가 하나님의 은혜로 속량받았음을 잊으면 안 돼. 기억해야 한다라는 거죠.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받았으니 너희도 그 받은 사랑과 은혜를 흘려보내야 한다. 사랑과 은혜는 움켜잡으면 안 됩니다. 이것은 흘려보내야 돼요. 흘려보내되 어떻게? 넉넉하게 흘려보내야 하는 것이죠. 넉넉하게 흘려보내라. 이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이러한 삶에는 무엇이 필요합니까? 해방과 자유의 삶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백성들은 그들의 삶 가운데서 진정한 해방과 자유를 선포해야 돼요. 그래서 면제년이 되면 무거운 재물의 짐으로부터, 빚으로부터 해방, 자유함을 얻어야 되고 종으로부터 자유함을 얻어야 되고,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과 인자하심을 우리 삶 가운데서 실현하는 하나의 모습입니다.
이러한 방식은 너무나도 거룩하고 아름다운 것이에요. 자본주의 사회에 살아가는 우리에게는 굉장히 도전적이고 충격적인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러한 하나님의 뜻과 마음을 잘 알아서 우리가 정말 나누고 베푸는 삶에 힘써야 합니다. 우리는 약자를 배려할 수 있어야 합니다. 경제적 약자, 사회적 약자, 뭐 모든 분야에 뭐 교육적으로, 모든 문화적으로 그러한 많은 사람들, 그들에 대한 배려와 돌봄이 우리가 해야 할 아주 중요한 일이다. 아주 중요한 일이다. 그래서 우리는 적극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실천해야 하는 겁니다. 이를 행하라. 잘 듣고 행하라 하는 말씀 그대로 우리는 이러한 때에 내 손해에 집착하지 않을 수 있어야 돼요. 때로는 내가 손해를 볼 수도 있는 거죠. 죽어도 나는 손해 안 보겠다. 그것은 신앙적인 태도가 절대로 아닙니다. 우리는 최대한 넉넉하게, 최대한 너그럽게 베풀 수 있어야 하고, 우리의 마음이 그렇게 소외되고 억눌린 약자들을 향해 늘 열려 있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 사회가 이와 같은 사회가 되면 얼마나 좋을까요? 가난한 자가 사라지는 사회, 가난한 자가 돌봄을 받는 사회, 가난한 자가 굶주림을 걱정하지 않아도 되는 사회가 되는 것 말이죠. 이것은 우리에게 주어진 큰 책임이기도 합니다. 또한 우리 교회는 이러한 사명을 가지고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 교회는 어, 우리 교회 안에도 어려운 그러한 성도들이 많이 있고 또 이 사회에도 어려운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우리가 그들을 할 수 있는 한 돕고 섬기고 베푸는 그러한 교회로 계속 성장해 가야 합니다. 이것이 우리가 세상을 행복하고 평화롭게 하는 하나의 하나님의 방법이 되는 것이죠. 오늘 하루 우리 사는 동안 우리의 마음이 좀 어렵고 힘든 사람들을 향해 열려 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그들에게 베풀 수 있으면 더 좋겠고 우리의 마음을 나눌 수 있고 격려하고 손잡아주는 그러한 복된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은 너무도 크고 깊고 아름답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속량함을 받은 복된 자녀들이기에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 공동체 안에 또 우리 주변에 우리 이웃에 어려움을 당하고 힘든 위기 가운데 있는 많은 사람들을 만날 때마다 우리의 마음이 너그럽게 또한 우리의 손이 열려져서 그들의 필요에 대해 우리가 응답하고 나누고 베풀고 섬길 수 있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가 또한 그러한 교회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가난한 자를 향해 마음을 주고 실제로 손을 내밀어 도와줄 수 있는, 또 여러 가지 모양으로 소외되고 눌린 자들에게 해방과 자유와 기쁨을 전할 수 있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도 주님의 은혜 안에서 우리 삶이 이렇게 거룩하고 아름다운 삶 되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